안녕하세요. 저는 신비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 삼 절 말씀을 시작하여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자에 관한 내용의 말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 칠 절 이후에 말씀 구절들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 팔 장 칠 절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땅바닥에다가 손가락을 가지고 글을 쓰시고 나신 이후에 몸을 굽혔던 몸을 바로 일어서셔가지고 둘러선 군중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이 땅에다가 몸을 굽혀가지고 땅에다가 글을 썼다는 것은 사람이 근본적으로 땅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땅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마음속에 부활하신 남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영적인 말씀의 관계를 가진 사람은 돌에 맞아 죽질 않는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는 것은 마지막 지옥 가는 것이고 돌에 맞아 죽지 않는 것은 천국 가는 겁니다. 기가 막힌 내용들입니다. 예수님이 땅에다가 손가락으로 글을 쓰셨다는 것은 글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땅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오셔가지고 오늘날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님의 말씀과 신부되는 여자가 영적 관계를 가지고 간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보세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땅에 글을 써버리고 나니까 간음한 여자를 고소를 하지 않고 트집을 잡지 않는다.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마지막 심판날 땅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의 말씀이 새겨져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아무도 책망을 받지 않고 천국으로 가게 될 것이라. 이걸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결단코 심판주께서 우리를 추궁하지 않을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정말 신비스러운 말씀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전할 때마다 신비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신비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고 신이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신비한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일어나셨다는 것은 땅에서 손가락으로 글을 쓰시고 일어나셨습니다. 굽혔던 허리를 펴고 일어난다. 이것이 뭐냐? 영적인 관계를 가진 사람입니다. 누구와 관계를 가졌습니까? 땅으로 만드는 여자와 관계를 가진 것입니다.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자 보세요. 예수님과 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지 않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깨달아야 될 요점이 무엇이냐? 구약에서는 남자와 여자를 둘이 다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신약에는 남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남자가 정확하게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표적을 보여주시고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고 입술을 통해 가지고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것 다 누구를 자랑했느냐? 이 땅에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신 율법의 예수님 자신을 자랑하신 것이 아니고 무덤 속에 장사가 되셨다가 부활하셨다가 하나님의 영적인 몸으로 오실 성령님에 관하여 우리에게 소개하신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 간음한 여자의 사건도 바로 오순절날 오실 보이지 않는 남자이신 성령과 우리 신부들과의 관계라 말입니다.
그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니까 아무도 돌로 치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으로 영적 간음의 관계를 가진 자들은 마지막 날 돌로 치는 것은 지옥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지옥 들어가는 사람이 없고 천국으로 다 들어가게 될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팔 장 팔 절입니다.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앞구절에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땅에 글을 쓰는 사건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이 동일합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입니까? 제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땅은 사람입니다. 글은 말씀입니다. 글을 누가 쓰느냐? 예수님께서 씁니다. 우리 땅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마음속에는 그리스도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 반드시 깨달아지고 새겨져야 됩니다. 이 사람이라 나야 돌에 맞아 죽질 않습니다. 지옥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그럼 예수님께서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구절이 단어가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한번 칠 절에 기록돼 가지고 땅에 몸을 굽혀 가지고 글을 쓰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의 몫이고, 두 번째 글을 쓰시는 것은 이방인들의 몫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들은 다 똑같이 일반적으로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땅으로 만들어진 두 분류 사람들 마음속에 말씀이 새겨질 것, 오순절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말씀과 사탄과 관계를 가지던 사람들이 성령과 다시 간음을 하게 될 것이라. 이걸 우리에게 가리키는 것입니다. 땅으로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간음을 하게 될 것이라. 이 원리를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땅에 쓰셨다는 것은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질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계속해서 팔 장 구 절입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자, 보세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다. 이건 무슨 이야기냐? 우리 마음속에 양심의 가책을 받는 것은 위로를 받는 겁니다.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질 때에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는 것은 회개한 심령을 가리킵니다. 돌이킴을 가리킵니다. 자, 보세요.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어른과 젊은이는 똑같은 인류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 사건이 근본적으로 세상 심판 사건 아닙니까? 세상 심판날은 어른이나 젊은이들이나 어린이들이나 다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하는데 여기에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말씀과 간음을 했고 신부와 신랑이 영적 관계를 가진 것이고, 여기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뱀들이고 독사의 새끼들입니다. 그럼 보세요. 이들이 하나씩 하나씩이라는 것은 심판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은 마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적인 교제를 가졌느냐 가지지 않았느냐, 마음속에 영적인 말씀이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 한 사람 한 사람씩 내가 조사를 다 하겠다, 이 원리입니다. 어른이나 젊은이들이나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내가 조사를 다 하겠다, 이 원리라 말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나간다는 것은 어디로 나가느냐? 예루살렘 하늘나라 바깥 지옥으로 다 가게 된다 이겁니다. 고소할 조건을 찾은 자들은 사탄의 상징입니다. 마지막 심판날 나이 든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누구를 막론하고 성령과 관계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 바깥, 하늘나라 바깥 지옥으로 나가게 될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어떤 사람이 마지막 심판날 지옥으로 가지 않고 예수님에게 남아가지고 선택돼가지고 하늘나라 가느냐? 예수 그리스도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의 말씀이 사람의 마음속에 새겨진 신부들만 예수님과 함께 남게 된다. 이 원리라 말입니다.
기가 막힌 내용들입니다. 보세요. 오늘날 우리 신앙인들은 말씀을 가리키는 분들이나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분들이 다 이 사건을 어떻게 깨닫고 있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현장에서 간음, 성관계를 가지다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붙잡혀 왔는데 예수님이 그 죄인을 돌로 쳐 죽이지 않고 여자를 살려주었다. 이런 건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이것 다 사탄들이 이 원리를 깨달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영적인 내용을 그 속에 숨겨두신 것입니다. 그럼 보세요. 사탄들이 이 내용을 깨달지 못한다는 것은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 중에 성령을 받지 못하면은 이 간음한 여자 사건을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사람의 원리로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아야 이 영적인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이시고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대신 성령이 들어오셔야 하나님이 기록한 이 말씀을 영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이는 결단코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말씀을 한 구절도 우리들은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그러면 예수님과 말씀으로 관계를 가진 여자만 남게 됩니다. 마지막 날. 그리고 돌을 들고 고소할 조건을 찾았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다 나갔다는 것은 지옥으로 다 들어갔다. 이 원리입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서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예수께서 두 번째 일어났다는 것은 첫 번째는 유대인들과 관계를 가지시는 장면이고 두 번째 일어나신 것은 이방인들과 영적인 말씀의 관계를 가지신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을 가진 자와 이방인들 중에 하나님의 성령의 말씀을 가진 자들과 영적인 말씀의 관계를 가진 것입니다. 일어나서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돌을 들고 있고 고소를 하려고 하는 자들은 다 나갔습니다. 나갔다는 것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지옥으로 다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여자 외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은 성령으로 관계 가진 자들 외에는 다 지옥으로 다 들어간다 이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말씀과 여자들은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마지막 심판날 남게 됩니다. 남게 된다는 건 뭡니까? 하늘나라로 데리고 가기 위해서 남게 되는 것이라 말입니다. 반드시 지옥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사탄과 함께 지옥으로 들어간 것이고 우리는 마지막 심판날 예수님과 남아 있어야 됩니다. 사탄과 남은 자들은 다 지옥으로 다 들어갑니다. 여자 외에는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여자는 성령 그리스도의 말씀과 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과 관계 가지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마지막 심판날 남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자 보세요. 심판이 오기 전까지는 사탄이 우리를 갖다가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고소를 하는 겁니다. 트집을 잡고 헐뜯고 고소할 조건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괴로움을 주고 고통을 준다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자들이 있느냐? 마지막 심판날 성령과 관계를 가진 간음한 여자들을 그렇게 고소하던 사탄들이 심판날 다 지옥으로 다 들어가 버립니다. 이래서 보세요. 여자여 너를 고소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아무도 없습니다. 왜? 지옥으로 다 보내버리기 때문에. 성경에 보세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은 가라지는 묶어 단으로 묶어 불에 먼저 던져 넣으라고 합니다. 그럼 보세요. 마지막 심판날 지옥 가는 자들이 먼저 지옥 가고 거기에 남은 자들이 천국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에 고소하는 자들이 먼저 지옥으로 다 들어가고 여자와 예수님이 남아 있습니다. 너를 고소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심판날 이미 고소하는 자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 이 땅에 성령과 관계 가진 신부들을 공격한 대상들은 이미 예수님이 먼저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단으로 묶어서 다 처리한 상태입니다. 심판한 상태입니다. 너를 정죄한 자가 있느냐? 사탄은 이 땅에 성령 받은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정죄했습니다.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세웠질 않습니까? 그들이 다 심판날 지옥으로 먼저 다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여자 외에는 아무도 없는 겁니다. 고소하고 정죄하는 자들이 먼저 단으로 묶어가지고 지옥 유황불에 던져졌기 때문에 아무도 없는 겁니다. 팔 장 십일 절 마지막 절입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자, 보세요. 간음한 여자가 예수님이 집으로 돌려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럼 여자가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여자는 이 땅에 심판이 임하는 날까지는 아무리 예수님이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셔도 다 죄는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육신을 가진 사람은 죄를 완전히 이 땅에서 심판날 성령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판결을 받기 전까지는 다 죄인입니다. 그럼 보세요. 이것이 마지막 심판날 사건이라 말입니다. 심판날 우리의 죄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되어 버립니다. 왜? 죄가 없는 몸으로 거듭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자가 나를 고소하고 나를 정죄하는 자들이 없다고 합니다. 이건 뭐냐? 사탄이 먼저 지옥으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도 없는 겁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예수님의 성령의 말씀과 영적 간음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마지막 날 정죄하지 않는다. 지옥으로 보내지 않겠다. 이 원리라 말입니다. 내 성령의 말씀과 간음 관계를 가진 자들은 내가 마지막 날 결단코 너희를 내가 정죄하지 않겠다. 이걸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심판이 끝나버리면 우리 사람이 거듭나버리고 나면은 죄가 없는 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범치 않게 됩니다. 이걸 가리킨 것입니다. 이건 이 땅의 세상 이야기 결단코 아닙니다.
오순절날 오실 성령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내용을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기록하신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심판날 성령 그리스도의 말씀과 간음의 관계를 가진 자들만 마지막 날 하늘나라로 다 들어갈 수 있다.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예표적인 그림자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간음한 여자에 관한 내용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서 팔 장 십일 절까지의 두 번째 시간에 말씀을 깨달아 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간음한 여자의 전체의 사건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